안녕하세요. IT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갤럭시 언팩 8월 초스피드 핵심 요약 정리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루머와 유출해서 봤던 내용이 많아서 그런가 미리 본 것 같기도 하는, 아무튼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이랑 비슷한 게 많던데 바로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이번 언팩의 첫 바다는 갤럭시 Z플립4. 와우, 수많은 유출과 루머에서 봤던 내용과 거의 똑같긴 해요. 외관에서도 보이다시피 전작의 디자인을 많이 계승한 느낌이 들었고, 중요 포인트는 확실하게 옆면이 좀 더 각진 느낌으로 변했다는 점과 힌지 알루미늄 테두리 부분이 조금 더 타이트해진 게 눈에 보이네요. 색상도 보면 메인 컬러인 보라 퍼플과 그라파이트, 핑크골드, 블루색이 출시가 되었는데 색상은 한눈에 볼 때 전작보다 살짝 물 빠진 느낌, 파스텔 톤 느낌이 약간 들긴 했습니다. 추가로 비스포크 에디션도 같이 출시를 했네요. 카메라도 보면 카툭튀가 조금 생긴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삼성이 계속 FlexCam이라는 단어를 많이 강조했는데 쉽게 말하면 각도 조절을 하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걸 FlexCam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Night photography를 지원하며 픽셀 크기가 좀 더 커졌다고 하는데 카메라 성능은 조금 기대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힌지 사이즈도 유출된 내용처럼 힌지 크기가 조금 줄어들었고 배터리 용량 또한 3700mAh로 소폭 증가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배터리는 개인적으로 정말 기대가 되긴 합니다. 그 외에는 커버 글라스가 폴더블 사상 가장 견고한 고릴라 빅터스가 들어갔고 아머 알루미늄 프레임도 들어갔다 하네요. 전체적으로 Z 플립4는 전작의 S 버전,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느껴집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목해볼 만한 포인트는 폴드도 마찬가지지만 이번에 TSMC발 칩셋으로 바뀌면서 CPU가 전작보다 17%, GPU는 무려 66%나 성능 향상이 되었는데 성능 면에서는 수치이긴 하지만 상당히 큰 개선이 된 것 같고 발열도 어느 정도 안정적이게 잡혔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되네요. 두 번째는 갤럭시 버즈2 프로인데 디자인으로 볼 때 유닛 색상이 무광으로 마감된 게 마음에 들었고 제품 사이즈도 버즈 프로 대비 유닛 크기가 15% 감소하면서 귀가 작으신 분들에게 희소식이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스펙상으로는 24비트 하이파이 사운드 음질을 지원하면서 삼성이 개발한 삼성 Seamless 코덱도 개발을 했더라고요. 그 외에 360 오디오 알고리즘을 적용하면서 공간 음량도 지원을 합니다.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은 2022년 2월부터 출시된 삼성 TV가 갤럭시 버즈2 프로랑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다 하더라고요. 공식 출고가는 27만 9천원입니다. 워치5도 출시가 됐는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워치4도 가지고 있지만 전작 디자인이랑 거의 동일하게 생겼고 크게 주목해볼 만한 포인트가 별로 없긴 해요. 그나마 사파이어 글라스가 탑재되면서 기스에 좀 더 강해졌다는 점과 손목에 좀 더 밀착된 구조로 변경되면서 좀 더 정확한 측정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점인데 출고가는 40mm 기준 30만원, 44mm는 33만원인데 색상은 실버, 그라파이트가 있고 40mm 단독으로는 핑크골드, 44mm 단독으로는 사파이어 컬러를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런데 워치5보다는 워치5 프로가 좀 더 메인이었던 것 같은데 첫인상으로 보면 피트니스용으로 좀 더 강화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프레임이 티타늄 소재로 바뀌면서 색상 이름도 블랙 티타늄, 그레이 피타늄 두 가지 컬러로 출시를 했습니다. 그 후에 배터리가 5보다 용량이 1.6배 더 많다는 점인데 제 기준으로는 소재랑 배터리가 바뀌었고 피트니스를 좀 더 강화했네, 이 정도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가격은 프로답게 49만 9천원입니다. 이제 대망의 Z폴드4 언팩 인트로부터 갤럭시 초고가 스마트폰답게 캐주얼한 느낌이 아닌 매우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요. 언팩에서 먼저 힌지 부분을 언급하던데 힌지 사이즈를 줄이기 위해 기존의 톱니바퀴형 힌지가 아닌 수직형 힌지를 적용하면서 힌지 사이즈를 많이 줄였다 하더라고요. 색상은 그레이 그린, 팬텀 블랙, 베이지인데 외관상 폴드3랑 큰 차이가 없어 보이고 Z플립4와 마찬가지로 각진 프레임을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베젤이 커버 디스플레이와 전면 디스플레이가 좀 더 타이트하게 줄어들면서 언팩에서만 봐도 화면 몰입감이 상당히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UDC 부분도 픽셀 배치를 달리하면서 조금 덜 거슬리게 만들었다 하고 픽셀 해상도도 4메가픽셀로 2배 정도 늘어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이 계속 멀티태스킹 기능을 강조하던데 Z폴드4 인터페이스에 맞게 MS 오피스 같은 걸 폴드 사이즈에 좀 더 보기 좋게 만들었거나 하단에 taskbar를 추가하는 등 멀티태스킹에 좀 더 포커스를 뒀다, 이런 느낌도 들긴 했습니다. 가격의 경우 제가 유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199만원부터 스타트하네요. 이렇게 초스피드로 갤럭시 8월 언팩 요약을 해드렸는데 디자인에서 큰 변화라든지 엄청난 혁신은 없긴 했지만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은 성능 면에서 상당히 개선이 됐고 배터리도 Z플립4의 배터리 순삭 현상도 개선이 되었을지 궁금하긴 하네요. 아무튼 이번 영상뿐만 아니라 당분간 갤럭시 관련 영상으로 많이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